F, F, G의 inverse의 C는 요 inverse의 의미는 요 순서를 바꿔야 되거든. 그러니까 FFG니까 G, F, F로 하는 대신에 이 마이너스가 다 붙지, 그죠? 이렇게 C를 이렇게 해줘야지. 자, 그러면 이거 순서는 어떻게 되냐면은 F inverse C를 하고 다시 여기 마이너스 1을 하고 G inverse 이렇게 하는 거지. 그죠? 이렇게 해야지. 그러면 F inverse C는 F inverse C가 F 역함수가 G니까 G의 C지. 또 G의 C지. 그 다음에 야는 F지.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러면 이게 G잖아, G. 그지? 그러면 이거 C를 넣으면 어떻게 돼? B가 되지. G에 B를 넣으면 다시 G에 B를 넣으면 A가 되지. FA를 넣으면 이제 이 그래프잖아. FA를 넣으면 뭐가 되지? B가 되지.